자, 사건 번호 베스트 경매 부분으로 2021 타경 11711입니다. 대지지분은 2700평이고요. 감정가는 4억 900만원입니다. 4억 900만원. 최저금액은 9834만 7천원이고요. 24%입니다. 땅 2700평이 9800만원이고요. 4억 900만원이 감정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여러가지 내용들을 보니 뭐 상당히 물건 괜찮습니다. 도시지역이고요. 자연녹지지역, 배수제한, 준보선 자연환경보호, 공장 설립 승인지역. 자, 여기에 또 자연녹지, 공장 설립지역. 물건 상당히 괜찮습니다. 당연히 뭐 임야이기 때문에 별다른 건 없어 보입니다. 부동산 강제경매고요. 개인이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날짜 이제 3월 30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 뭐 유찰되면은 뭐 다음 달로 또 넘어가니까. 요즘 경기가 워낙 어려워서 낙찰이 굉장히 싸게 됩니다. 대성리 하면 우리가 좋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대성리 많이 놀러 갑니다. 지금도 많이 놀러 다닙니다. 그리고 연인단, 남이섬 가깝죠. 자라섬 좋습니다. 춘천 강촌 좋습니다. 북한강 아주 가까워요. 제트스키, 수상스키가 여름이면 난리가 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양사이드로 해가지고 강을 주변으로 해서 청평대교 인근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데들이 많습니다. 모텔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레스토랑 그리고 식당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렴하고 분위기가 있는 곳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뭐 이쪽 지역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이쪽 지역이 좋다 보니 가평에 36,000평 땅을 사서 개발도 해보고요. 7,000평 땅을 샀고요. 21,000평 땅을 사서 또는 땅을 팔기도 하고요. 어떤 분에게 위임을 받아서 모든 권한을 갖고 팔기도 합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지역이고요. 아주 메리트가 있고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밤에는요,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로서 무슨 해외에 무슨 어마어마하게 좋은 곳을 다닌 것 같아요. 로맨스, 사랑의 음악을 틀어놓고 달려보십시오. 정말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신나는 음악을 틀고 달려보십시오. 정말 상쾌하고 경쾌하고 그 음악에 취해서 다니는 그 자체가 예술이고 행복입니다. 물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